여러분, 해외여행 가실 때 이 나라 사람들은 참 불친절하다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최근 전 세계 여행객들이 직접 꼽은 불친절 국가 TOP10이 공개됐습니다. 놀랍게도 1위는 바로 프랑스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관광객이 찾는 나라지만 무례한 웨이터, 불친절한 기차역 직원, 영어를 쓰면 무시하는 경우까지 여행객들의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2위는 모로코, 상인들의 과도한 호객행위, 현지 아이들의 돌 던지기, 원치 않는 신체 접촉까지 다시는 가고 싶지 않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3위는 러시아입니다. 차갑고 위협적이다는 인상이 강했고 공공장소에서 함부로 웃지 말라는 얘기까지 들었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공연장에서 병이 날아왔다고 하니 충격이죠. 이외에도 4위 중국, 5위 튀르키예, 6위 미국, 7위 영국, 8위 스페인, 9위 이탈리아, 10위 에스토니아가 순위에 올랐습니다. 물론 이번 결과는 7,000명이 SNS에서 경험담을 공유한 것이지 공식 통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여행의 즐거움은 결국 사람과의 경험에서 좌우된다는 점이겠죠. 여러분은 여행 중 가장 불친절했던 나라는 어디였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